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편화몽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비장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비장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호박입니다. 호박은 서양에서도 인기가 있는 음식입니다. 신데렐라가 파티에 타고 간 마차도 호박이고, 할로윈 파티 때에 가면도 호박으로 만들었고, 사랑하는 딸을 부를 때에도 펌킨이라고 부릅니다. 서양에서도 호박이 여자와 딸에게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팔 년 뉴욕타임즈 온라인판이 선정한 푸대접 받고 있지만 진가를 알아야 할 식품 열한 가지에 호박이 첫 번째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본초 항목에는 호박은 보증있게 하여 병후의 피로, 허약체질 개선, 식욕부진 등의 효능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앞서 배운 대로 비장의 색은 노랗고 맛은 단맛입니다. 호박은 종류가 다양하고 겉의 색은 다르나 속은 하나같이 노랗습니다. 그리고 늙은 호박은 겉과 속 모두 노랗고 맛도 달아 비위를 튼튼하게 해주는 안성맞춤인 음식입니다. 또한 호박에 함유된 당질은 소화 흡수가 잘 되어 위장이 약한 사람이 먹으면 좋으며 회복기 환자식으로도 매우 좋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성분이 평하고 맛이 달며 독이 없고 오장을 편안하게 하며 산후 진통을 낫게 하고 눈을 밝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호박이 여자의 자궁에 좋다고 생각하여 아이를 출산한 산모에게 늙은 호박에 꿀을 넣어 쪄서 먹였습니다. 호박은 부기를 빼주는 탁월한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임신과 출산의 과정에서 몸 안에 남아있는 불순물도 함께 배출시켜 좀 더 빨리 건강을 회복할 수 있어 산후조리에 도움이 됩니다. 호박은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아주 훌륭합니다. 호박의 풍부한 당질은 우리 몸의 에너지 자원으로 사용되는데요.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하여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대용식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같은 양의 밥에 비해 칼로리가 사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아 배는 부르지만 살은 찌지 않는 다이어트 식품입니다. 호박에 들어있는 식이섬유 또한 포만감을 갖게 해주고 노폐물 배출과 이뇨작용을 돕고 지방의 축적을 막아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품으로 제격입니다. 또한 노화 방지에 효과적인 비타민 이와 카로틴이 풍부해서 고운 피부를 만들어줄 뿐 아니라 검버섯에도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검버섯은 피부가 노화되면서 표피에 색소세포가 과다하게 증식되어 생기는 증상인데요. 주로 오십 대 이후에 생기며 자연 치유가 힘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호박을 꾸준히 먹으면 피부의 재생 능력을 높여서 여드름과 같은 피부 트러블, 여성의 기미, 어르신들의 검버섯을 없애줍니다. 호박은 암 예방에도 좋습니다. 호박을 슈퍼푸드로 만든 주역인 베타카로틴은 노화의 주범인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성분입니다. 암세포의 발생을 억제하고 면역 기능을 높여줍니다. 특히 최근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하루 반컵 정도의 늙은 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폐암에 걸릴 확률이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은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억제합니다. 산화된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쌓여 동맥경화, 심장병, 뇌졸중 등 혈관질환을 일으키는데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이를 막아줍니다. 동지에 호박을 먹으면 중풍에 걸리지 않는다는 옛말은 우리 조상들의 놀라운 지혜와 관찰력을 보여줍니다. 호박은 해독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해독 능력이 뛰어납니다. 호박에 다량 함유된 식이섬유 펙틴 성분이 체내의 독성 물질을 흡착시켜 몸 밖으로 배출하는데요. 몸에 해로운 유해세균은 물론 중금속과 방사선 원소까지 제거해줍니다. 대장암의 발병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대장 속에 기생하는 장 속 유해균 때문인데요. 호박을 섭취하면 유해균을 억제하고 배출하여 대장암의 발병을 낮출 수 있으며 흡연으로 인한 독성 물질을 체외로 배출시킴으로 폐암의 예방 효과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호박은 남성에게도 좋은 음식입니다. 호박 속의 셀레늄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정자의 생산성과 활동성을 증가시켜줍니다. 또한 남성의 전립선은 본래 지방덩어리로 노폐물이 쌓이면 팽창하여 전립선 비대증이 됩니다. 호박이 전립선의 노폐물을 없애주므로 전립선이 건강하게 됩니다. 특히 호박씨 기름의 스테롤은 전립선을 튼튼하게 해서 초기 전립선 비대증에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꿀입니다. 꿀 또한 색은 맑은 노란색이며 맛이 매우 달아 비위에 들어가 작용합니다. 꿀은 예로부터 동서양에서 모두 불로장생의 영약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벌꿀은 오장육부를 편안하게 하고 기운을 돋우며 비위를 보강하고 아픈 것을 멎게 하며 독을 풀 뿐 아니라 온갖 약을 조화시키고 입의 헌 것을 치료하며 귀와 눈을 밝게 한다고 했습니다.
신혼을 허니문이라고 한 것은 스칸디나비아에서 신혼부부에게 한 달간 꿀을 먹게 한 데서 유래한 것입니다. 꿀 속에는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해 피로를 바로 풀어주고 정력을 돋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당시 신혼부부를 위한 최고의 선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향약 집성방에서는 비위를 보하며 먹는 것을 잘 내려가게 하고 이질과 입안이 허는 병을 낫게 하고 오래 먹으면 신이 세지고 몸이 거뜬해지며 배고픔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오관 중에 비위와 통하는 것은 입과 입술이므로 피곤하여 입술이 부르텄을 때 옛 어른들이 꿀을 발라주셨던 것입니다. 벌꿀은 폐음을 보하여 기침을 멈추게 합니다. 마른 기침할 때 먹으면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카레입니다. 카레를 주식으로 하는 인도 사람들은 위장병이 거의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카레의 커큐민 성분이 위산 분비를 억제하고 적절히 조절하여 식도 역류나 위산과다와 속쓰림을 막아줍니다. 또한 카레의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 성분은 식욕 증진에도 도움을 줘 위장이 약하고 스트레스로 식욕이 없는 분들의 입맛을 살려줍니다. 카레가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게 된 것은 치매 예방 효과 때문일 것입니다. 인도 사람들의 알츠하이머형 치매 유병률은 미국인의 사분의 일에 불과하며 인도 일부 지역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의 치매 발병률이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치매 예방 효과는 카레의 노란색 색소이자 유해산소를 없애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커큐민 때문입니다. 커큐민이 뇌 신경의 인식 능력과 복구 능력을 증진시켜 노화로 인한 인식장애를 예방합니다. 커큐민은 항염 효과도 탁월합니다. 동물 실험에서 카레의 커큐민이 시중에서 판매되는 소염 진통제보다도 항염 작용이 탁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대 인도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도 카레를 염증 치료제로 사용해 왔습니다. 커큐민은 심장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커큐민은 강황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강황은 따뜻한 성질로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관 속 어혈을 풀어줍니다. 또한 심장 주변에 축적된 유해산소를 제거해 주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 줍니다. 카레는 간에도 좋습니다. 커큐민 성분은 알코올 해독작용이 있어 간 기능을 향상시켜주며 나쁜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려 간 기능을 개선해줍니다. 다음은 당근입니다. 당근도 위장에 좋은 채소인데요. 기원전 사백삼십 년 그리스의 히포크라테스도 위장의 기를 돋구기 위해 당근을 사용하였습니다.
본초 강목에 보면 당근은 피가 거꾸로 올라가는 증상을 내리게 하고 흉부 및 위장의 활동을 촉진하며 속을 편안하게 하고 식욕을 증진시켜 이익이 많다고 했습니다. 당근은 위를 튼튼하게 하여 소화불량, 복부팽만, 설사에 효과가 있고 늘 뱃속이 냉하거나 위염, 대장염 등 염증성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 좋은 음식입니다. 당근은 또한 피를 보호해주는 작용이 뛰어나 여성들의 빈혈과 저혈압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당근이 주홍색을 띠는 것은 카로틴 때문입니다. 베타카로틴은 몸속에 들어가면 비타민 A로 변하는 물질로 강력한 산화제입니다. 발암물질 및 독성물질을 무력화하며 몸속에 배기가스라 할 수 있는 활성산소를 없애 체내 세포의 손상을 막아줍니다. 또한 몸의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피부나 점막을 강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 피부 미용에도 좋고 염증을 완화시켜 줍니다. 베타카로틴은 몸속에서 비타민 A를 만들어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예방해주며 피로도 풀어줍니다. 또한 비타민 A는 기관지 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저항력을 갖게 하는 작용이 있어서 기관지염 예방에도 좋습니다. 흡연한 사람에게도 좋은데요. 혈액 속의 카로틴 성분이 높아질수록 흡연으로 인한 폐암 발생률을 낮춰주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망고입니다. 색도 노랗고 맛도 아주 달아 비위에 좋습니다. 망고에 함유된 에스테르, 알데하이드 같은 생체 활성 성분들은 식욕과 소화기의 건강을 증진하므로 늘 소화불량과 속쓰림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좋은 과일입니다. 또한 펙틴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위암을 예방합니다. 당근과 호박에서 살펴본 것처럼 노란색 색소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심장질환이나 암을 예방하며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비타민 A 덕분에 눈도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도 속이 노랗고 맛이 달아 비위로 들어가 소화를 돕습니다. 여러분이 뷔페에 가셔서 과식하셨을 때 후식으로 파인애플을 드시면 소화가 잘 되어 속이 편안해집니다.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있는데 이 성분은 강력한 소염작용을 하므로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염이나 염증성 질환에 효과가 있고 장에 염증을 일으키는 독소를 파괴하여 배에 가스를 없애주고 뱃살을 빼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